대한민국 대중가요 발전을 이끌어온 영광의 얼굴들과 함께하는 제오 회 한국대중가요발전협회 대평가요대상 시상식이 이천십육 년 이월 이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방송됩니다. 대한민국 대표 엠씨 허참의 진행으로 대중가요 발전을 위해 공헌한 수상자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송대관, 한혜진, 박상철, 진성, 김용임, 이혜리, 우연희, 현당, 정정아, 전부성, 정하나, 미스 미스터, 이탁, 이범준, 윤한식, 진운, 정은 등 많은 인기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함께합니다. 오는 이월 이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방송되는 제오 회 한국대중가요발전협회 대평가요대상 시상식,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이 프로그램은 발명특허기업 주식회사 그래미 여명 팔공팔, 여주도예명장 다나 박광천, 한국대중가요발전협회와 함께합니다.